이상한 점이 있으면 빨리 신고할 거예요.
오늘 교육을 들으니 안전하게 돕겠습니다.
한 명만 조심해서.
오늘 CPR 교육을 통해서 애들이 이제 응급에 대한 인식이 조금 더 이제 한층 더 높아진 것 같고 위급 상황 시에 대처하는 요령을 조금 더 이제 자세히 알 수 있어서 좋은 교육인 것 같습니다.
오늘 사다리 체험이 제일 재밌었습니다. 실제 소방관들이 올라가 보면 좀 무서울 것 같고 소방관들을 한 번 더 존경하게 되었습니다.
안전협의체 가족봉사단
화이팅!